한국 스트릿 패션의 원조, 한국 스트릿 브랜드의 왕, 디스이즈네버댓의 20SS 컬렉션 소프트워크입니다. 스트릿 브랜드의 왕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가장 먼저 20SS 시즌을 발매했습니다. 이번 컬렉션 영상은 밀폐된 공간과 모션 센서 소품으로 영화 미션 임파서블에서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데요. 올해 유행할 키워드 빈티지 라는 단어에 어울리게 본연의 스포티한 스트릿 느낌을 덜어내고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스트릿 스타일로 새로운 This is Never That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왕의 자리를 지키며 언제나 대중들에게 새로움을 선사하는 브랜드 This is Never That의 20SS 컬렉션 소프트워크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입니다. 오늘은 항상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This is Never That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인기가 많은 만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하여 어김없이 이번 시즌도 다루게 되었는데요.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볼 제품은 유행을 따르지 않는 기본적인 로고가 들어가 있는 후드 제품인데요. 컬러도 6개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색의 특성이나 색 조합이 가장 괜찮은 라이트 네이비 제품인데요. 면바지를 받쳐 입어도 청바지를 입어도 다 괜찮은 아이템이라서 추천은 드리는 거고요. 또 블랙도 무채색이라 만능 아이템이지만은 블랙은 너무 흔하게 입는 색상이라서 블랙보다는 덜 입는 좀 색이 있고 좀 생생해 보이는 그런 컬러로 라이트 네이비 제품을 좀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집 플라이트 팬츠인데요. 색상이나 분위기로는 workwear look에 잘 어울릴 만한 팬츠인데 자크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감으로써 스트릿한 느낌을 심어주면서 workwear스러운 캐주얼이나 스트릿한 캐주얼로 소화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이는데요. 또 코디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코디를 연출을 해서 스트릿함과 캐주얼 그 사이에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 가능하기 때문에 좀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아치로고 맨투맨 제품인데요. 스타일 컨셉이 빈티지와 올드 스쿨에 어울릴 만한 색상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컬러감이 이쁘게 나와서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컬러는 버건디나 이렇게 블루 그레이 이런 색감으로 좀 코디를 해서 올드 스쿨 느낌이 날 수 있게 보이는 제품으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스포츠맨 팬츠인데요. 디네뎃 브랜드 컨셉 자체가 스포티 스트릿이라서 매 시즌에 스포티에 어울리는 제품군을 발매하는데요. 저는 이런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디네뎃을 좋아하고 시즌이 나오면은 바로바로 확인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편하지만 꾸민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스포티한 스트릿 코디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컬러는 이렇게 블랙도 있고 스톤 컬러의 흰색에 가까운 컬러도 있어서 코디에도 활용성이 높은 아이템으로도 보이고요. 또 이렇게 세트업으로 연출하시게 되면은 깔끔한 느낌도 추가로 연출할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crewneck 스웨트셔츠인데요. 시즌 name이 들어간 로고 플레이와 또 old school한 폰트로 그 느낌을 더해줬는데요. 모든 가장자리 부분에 포인트 컬러로 라인을 넣어준 점도 old school 느낌이 강하게 나서 뭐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스티치 테두리가 들어감으로써 아이템의 완성도를 높여준 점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까 봤던 맨투맨 제품보다는 색도가 조금 더 있는 제품이라서 부담스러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좀 무난한 네이비 컬러나 그레이 컬러를 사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This is Never That의 20SS 컬렉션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즌도 작년 시즌과 같이 old school하고 빈티지한 느낌으로 많이 나왔는데요. 좀 빈티지라는 키워드가 트렌드인 만큼 좀 이번 시즌은 이러한 컨셉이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This is Never That의 재질과 quality는 여태까지 증명된 사실이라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핫한 브랜드의 20SS 컬렉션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 매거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